연중 제십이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북양산 성당 주임 노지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팔 장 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을 때에 한 백인대장이 다가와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제 종이 중풍으로 집에 드러누워 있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마 하시자 백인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상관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만 제 밑으로도 군사들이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노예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감탄하시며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의 그 누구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쪽과 서쪽에서 모여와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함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그러나 하느님 나라의 상속자들은 바깥 어둠 속으로 쫓겨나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백인대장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간에 종이 나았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으로 가셨을 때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드러누워 있는 것을 보셨다. 예수님께서 당신 손을 그 부인의 손에 대시니 열이 가셨다. 그래서 부인은 일어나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자 사람들이 마귀 들린 이들을 예수님께 많이 데리고 왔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악령들을 쫓아내시고 앓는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그는 우리의 병고를 떠맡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졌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새로운 한 달 칠월을 시작하는 이 아침을 기쁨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그 누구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예수님께서 누군가의 믿음에 감탄하시는 일은 이번이 유일합니다. 그것도 유다인이 아닌 이방인 백인대장에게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백인대장이 보여준 이런 믿음은 무엇일까요? 그는 이스라엘을 점령한 로마의 백인대장으로서 유다인인 예수님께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자신의 어떤 것을 내세워 청한 것도 당연한 권리가 있는 것처럼 부탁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겸손하게 자신의 종의 아픔을 이야기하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백인대장의 청에 고쳐주겠다며 나서시는 예수님께 백인대장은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백인대장의 이 말은 예수님을 무시해서가 절대 아닙니다. 당시 율법 규정에 따르면 유다인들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있었죠. 이 말 안에 백인대장의 배려가 숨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의 말씀 한마디로도 자신의 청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백인대장은 예수님께 대한 경외심으로 그분께 청합니다. 경외심, 공경하면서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을 의미하죠. 여기에서 두려워함은 그분을 무서운 분이나 가까이 가기 어려운 분이 아니라 그 격에 맞는 예를 갖추는 일입니다. 군인으로서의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한 것은 자신의 권위나 권력을 과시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말로 주님이라는 고백에 맞는 예를 드러낸 것입니다. 자신의 종을 위해 청할 줄 아는 그의 모습과 성숙하고 신중한 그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생각, 거기다 주님을 향한 깊은 신앙이 드러나는 그에게 감탄하시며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이방인 백인대장의 모습에서 하느님을 대하는 자세, 나아가 우리 기도의 태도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어쩌면 그분께 대한 고백일지도 모릅니다. 그러기에 기도의 내용이 무엇을 품고 있는지, 그리고 청하는 방식이나 태도에 따라 내가 가진 신앙에 대한 생각들이 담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겸손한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느님께 당연히 받을 것이 있는 것처럼 그분께 청합니다. 주님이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주도권을 자신에게 두고 그분을 마치 자신을 보필해야 할 종처럼 여기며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듯 그분께 청하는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을 마땅히 해야 할 그분의 의무 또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렇다면 반대의 입장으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분께 대한 경외심을 우리가 가졌으면 합니다. 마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의무를 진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어 그분께 청하듯 그분께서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믿음에도 감탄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는 일, 믿는 이들의 삶이 새로워지기를 바라시는 그분께 경외심을 가지고 고백했으면 합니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북양산성당 주임 노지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